관능의 법칙 일단 시작도 하기 전에 재밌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관능의 법칙 화이팅!
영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관능의 법칙, 네, 예고편서부터 챙겨봤었는데 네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네, 응원하겠습니다. 관능의 법칙 화이팅!
찍으면서부터 재밌다는 소문 많이 들었고요. 영화 너무 잘 나왔다는 얘기 듣고 왔어요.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. 예, 관능의 법칙 화이팅, 엄정화 화이팅입니다.
관능의 법칙 정말 이름 그대로 기대가 되는 영화입니다. 네.
관능이 어떤 건지 잘 느끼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